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 또 벡터에 대해서 학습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여러분 위치 벡터에 대해서 학습했죠? 위치 벡터를 학습하고 나서 그 다음에 내분점 벡터와 외분점 벡터에 대해서 학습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벡터를 좌표 평면상에서 한번 취급하는 것에 대해서 학습할 텐데, 그러기 위해서는 좌표 평면상에서 좌표가 존재하죠. 그 다음에 이 좌표에 대해서 우리가 벡터를 생각할 수 있는데, 즉 위치 벡터를 생각할 수가 있죠. 이때 바로 그 점은 그 점에 해당되는 위치 벡터와 1대1 대응됩니다. 따라서 어떤 벡터가 존재하면 그 벡터에 대한 종점의 좌표가 유일하게 존재하고, 어떤 좌표면에서 한 점 있다면은 이 점에 대해서 위치 벡터, 즉 O와 연결되는 벡터는 유일하게 한 개가 존재하는 거죠. 이러한 관계를 활용해서 우리가 벡터를 갖다가 좌표 평면상에서 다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벡터의 성분을 어떻게 나타내는지 그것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 좌표 평면상에 XY축 좌표 평면상에 한 점 A가 있다고 할까요? A가 있다고 합시다. 이 점의 X좌표는 A1, Y좌표는 A2로 할까요? 이렇게요. 그럼 이 점에 대해서 우리가 위치 벡터를 하나 생각할 수 있죠? 이런 위치 벡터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위치 벡터는 유일하죠? 이 벡터에 대해, 이 점에 대해서 유일한 위치 벡터죠. 네. 그럼 우리가 이렇게 이 벡터 이름을 이렇게 쓴다면 또는 이렇게 쓴다면 우리가 얘를 이 벡터에 대해서 이 점 유일하게 표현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A1, A2 이렇게 씁니다. 자, 벡터 A라는 위치 벡터는 바로 성분으로서 X 성분으로서 A1을 가지고 Y 성분으로서 A2를 가지는 그런 이런 좌표를 가지는 벡터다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이게 왜 이렇게 표현되느냐, 어떻게 이렇게 표현될 수 있느냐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X축상으로 크기가 1인 벡터를 생각하죠. 앞에서 우리가 벡터에 대해서 생각할 때 크기가 1인 벡터를 우리는 단위 벡터라고 하였습니다. 자, 그 단위 벡터를 다시 한번 상기하면서 보면은 이 X축상의 크기가 1인 벡터, 그렇다면 크기가 1이니까 요 한 배 길이가, 얘가 한 배 길이가 요게 1이 되겠죠. 예, 이렇게. 요 벡터를 우리가 여기 다르게 쓸까요? 이렇게. 요 벡터를 기호상으로가 E1 벡터라 할까요? E1, 얘를 E1 벡터라 하겠습니다.
또 y축상으로도 이쪽 방향으로도 크기가 1인 벡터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 크기가 1이죠. 그러면 좌표는 여기 1이 되겠네요. 여기 1이 되겠죠. 그래, 그리고 요 벡터 이름을 제가 얘 E2로 할까요? 얘를 E2로 하겠습니다. E2 벡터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요 크기가 1인 벡터, 즉 크기 1인 벡터를 E1 벡터, 기본 벡터로, 기본 단위 벡터로 놨는데, 그다음 좌표는 어떻게 되느냐? 바로 이렇게 되죠. 이 one 벡터의 좌표로 보면은 바로 여기가 크기가 1이니까 이 길이가 1이고, 따라서 좌표상으로 봐서 얘가 바로 x좌표가 x 성분 1이고 y 성분은 0이 되겠죠. 이렇게 되겠죠. 같은 방법으로 이 y축상에 있는 기본 단위 벡터 E2 벡터도 그렇게 쓸 수가 있겠죠. E2 벡터 얘도 바로 얘는 x좌표는 0이고 y좌표는 1인 그런 벡터가 되겠죠. 이렇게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생각해 둘 게, 이제 요 A점에서 이쪽으로 이렇게 정상을 내리게 해서 이렇게. 그래서 A 이렇게 정상했을 때 요 점은 어떻게 되냐? 이 A 벡터 X 성분이 A1이니까 이게 바로 A1이 되겠네요. 좌표로 봐서는 A1, 0이 되겠네요. 이렇게요. 마찬가지 방법으로 A점에서 Y축상으로 이렇게 정상을 내려서 이게 요 점은 이 A점의 Y좌표가 A2니까 이게 바로 A2가 될 것이고, 좌표로 쓴다면 얘는 바로 0, A2 이렇게 되겠네요. 자, 우리가 요 점 들어갔다가 이름을 한번 지어볼까요? 요 점에 요를 갖다가 A2라고, 요 점 우리가 얘를 AY를 할까요? 이렇게요. 이렇게 할까요? 결국은 우리가 요 점이 A1이고 좌표는 A1, 0이고 요 점은 A2고 좌표선으로 봐서 0, A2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알아둘 사실 또 하나 뭐냐면은 바로 여기가 바로 1입니다. 여기가 바로 이만큼이 A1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만약에 이 OA1 벡터를 생각한다면은 OA1 벡터, 이 OA1 벡터, 예. 요 벡터는 바로 기본 단위 벡터에 대해서 바로 몇 배가 되냐면 바로 A1배가 되겠죠. 요게 1이고 요만큼 A1이니까 바로 이 벡터는 요 기본 단위 일자, 이 크게 1인 요 벡터에 대해서 A1배가 될 것입니다. 바로 요렇게요. A1배 E1 벡터 이렇게 되겠네요.
같은 방법으로 이제 우리가 OA2 요 벡터를 생각한다면, OA2란 벡터를 생각한다면 얘도 결국 위치 벡터죠. 시점 5니까. 근데 OA2 벡터는 뭐냐? 바로 이 크기가 A2고 요 크기가 A, 이 크기 1이니까 결국은 이 벡터는 요 벡터에 대해서 A2배가 됩니다. 이렇게요. 바로 A2, E2 벡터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볼까요? 그러면 OA 벡터, 이 실제 우리가 처음에 주어졌던 OA 벡터는 무엇이냐? 이 벡터는 바로 요 벡터하고 요 벡터의 합이죠. 합으로 표현될 수가 있죠. 이렇게요. 바로 OA 벡터라는 것은 원래는 뭐냐? OA 벡터라는 것은 OA1 벡터, OA1 벡터 더하기 OA2 벡터, 이 벡터의 합으로서 표현할 수가 있는데, 이 OA1 벡터는 아까 알아본 바에 의하면 바로 A1, E1 벡터입니다. 이게 바로 얘가 A1, E1 벡터하고 이 벡터는 바로 무엇이냐? 이 벡터는 A2, E2 벡터죠. 얘가 바로 A2, E2 벡터입니다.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한 벡터를 기본 벡터, 얘를 다른 말로 기본 단위 벡터란 말로 쓰기도 합니다. 이렇게 기본 단위 벡터로 표현된다면 그때 앞에는 요 계수죠, 계수. 이 계수를 우리가 따로 모아놓은 거. 여기를 얘가 바로 A1, A2. 얘를 우리가 좌표라고 부릅니다. 바로 OA1 벡터의 그 좌표라 부릅니다. 그리고 얘는 바로 X 성분에 해당되고 얘는 바로 Y 성분에 해당되겠죠. 이렇게요. 네, 이렇게 됩니다. 물론 얘를 다르게 표현 이렇게 될 수 있죠. 바로 얘가 A1에 1,0 플러스 얘는 A2에 0, 이렇게 표현될 수 있죠. 또 우리가 앞에 벡터 실수배를 쓴다면 이렇게도 되겠죠. 얘는 바로 A1, 0이고 플러스 여기는 0, A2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좀 더 나아간다면은 X 성분, X 성분끼리 더하고 Y 성분, Y 성분끼리 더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A1, A2 이렇게 우리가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우리가 바라볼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벡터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봤습니다. 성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그 두 번째 우리가 알아볼 건 뭐냐면, 그럼 이 벡터의 크기는 어떻게 표현되느냐? 바로 OA, 아이고, OA.
이 벡터의 크기 무엇이냐? 이 벡터의 크기는 바로 요 길이에 해당됩니다. 요 길이, 요 길이에 해당이 되고, 요 길이 얼마냐면 요 길이가 A1이고 이 길이가 A2니까 피타고라스 정리에 따라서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됩니다. 바로 A1의 제곱 플러스 A2의 이렇게 됩니다. 즉, 요 길이, 이 길이가 바로 이 벡터의 크기면서 이 벡터는 어떻게, 크기는 어떻게 되느냐? 바로 피타고라스 정리에 따라서 이러한 식을 얻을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만약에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여기에 만약에 또 다른 벡터 하나 더 있다. 이러한 벡터 있다 할까요? 이렇게 이러한 벡터 하나 더 있습니다. 얘는 바로 B벡터, 이러한 B벡터 있습니다. B벡터. 성분 갖다가 B 이렇게 되고 점은 B1 이렇게 쓸까 이렇게요. 이게 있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게 또 다른 벡터가 있다 할까요? 그러면 얘는 이렇게 되겠죠. 바로 B벡터 또는 OB 벡터하고 성분이 바로 B1 이렇게 되겠죠. 자, 첫 번째, 만약에 두 벡터, 즉 OA 벡터하고 OB 벡터, 즉 두 벡터 서로 같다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 같다라는 것은 우리가 바로 성분이 같을 때 우리는 같다라고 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겠죠. 두 벡터 같다는 것은 바로 동일한 점을 나타내기 때문에, 바로 성분이 같은 겁니다. 바로 이거죠. 이렇게 바로 이때는 A1, A2하고 B1, B2가 같은 거니까 얘는 바로 A1은 B1하고 같고 A2는 B2하고 우리가 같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아까 우리가 미리 여기서 조금 언급을 했지만 사실은 두 번째 우리가 이런 걸 볼까요? 만약에 OA 벡터하고 그다음에 OB 벡터 우리가 더하거나 뺀다고 볼까요? 우선 더하는 거 하나 볼까요? 그럼 어떻게 되냐? 실질은 우리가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느냐? OA 벡터는 바로 성분으로 기본 단위 벡터로서 나타낸다면 이렇게 됩니다. A1의 E1 벡터 플러스 A2의 E2 벡터 이렇게 되고, OB 벡터도 우리가 아까 이렇게 성분이 주어졌다고 했으니까 얘를 갖다가 기본 단위 벡터를 표현하면 이렇게 됩니다. 바로 B1, E1 벡터 플러스 B2, E2 벡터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 앞에서 그 벡터의 성질에 대해서 학습하였죠. 바로 같은 벡터일 때는 이게 바로 계수를 따로 함께 더할 수 있으니까 바로 A1 플러스 B1의 E1 벡터고 여기는 A2 플러스 B2의 E2 벡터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죠. 여기서 A2끼리 모으고 A1끼리 서로 모으는 겁니다. 이렇게 모읍니다. 앞에서 얘기했었죠. 바로 뭐냐면 이렇게 어떠한 벡터가 기본 단위 벡터로 표현된다면 그 앞에 있는 계수, 이 계수를 모아놓은 게 바로 좌표의 성분이 된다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이 벡터의 성분은 이렇게 되죠. A1 플러스 B1, A2 플러스 B2 이렇게 되겠죠. 물론 우리가 뺄셈도 같은 과정을 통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 뺄셈 해볼까요? 얘가 빼기가 되겠고 얘가 빼기가 되겠죠. 그럼 여기가 빼기가 되겠죠. 전체가 이렇게요. 그렇다면 여기가 빼기가 될 것이고 여기도 빼기가 될 것이고 여기도 빼기, 빼기 됩니다. 결국 우리가 두 벡터를 연산 처리한다, 더하거나 빼는 것은 바로 각각의 성분끼리 더하거나 빼는 것과 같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이런 것도 생각할 수가 있죠. 뭐냐면 바로 세 번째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만약에 뭐 K의 O의 벡터, 즉 어떠한 벡터의 실수배를 한다는 것은 성분으로 어떻게 표현되느냐 이렇게 될 수 있죠. 얘는 바로 이렇게요. 바로 얘는 바로 K의 얘가 바로 A1 우리가 기본 단위 벡터 형태 이런 형태로 표현해보면 이렇게 되겠죠. E1 벡터 더하기 A2의 E2 벡터 이렇게 될 것이고 실수 이렇게 분배시켜 주면은 KA1 E1 벡터 플러스 KA2 E2 벡터가 되고 또 처음에 정의에서와 약속에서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렇게 얘를 쓸 수가 있습니다. 바로 요 기본 단위 벡터들에 대한 그런 계수들로서 좌표를 우리가 만들 수가 이렇게 되겠죠. 콤마, 콤마, 콤마 이렇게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결국은 그냥 성분에다가 그 실수배를 각각 곱한 거하고 우리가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 또 이런 것도 생각해 볼까요? 세 번째, 네 번째, 이런 걸 생각해 보겠습니다. 만약에 이제, AB 벡터는 뭐냐? A 벡터. AB 벡터. AB 벡터는 우리가 어떻게 표현되며 성분으로서는 우리가 어떻게 나타내고 또 크기는 어떻게 재느냐. 자, 볼까요? AB 벡터는 우리가 A 벡터를 이렇게 주어지고 B 벡터가 이렇게 위치 벡터로서 주어졌다 했을 때 어떻게 되냐? 우선 얘를 우리가 각각을 얘를 위치 벡터로서 나타내야 되겠죠? 예, 그럼 얘는 바로 마이너스 5A 벡터 플러스 5B 벡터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바로 직전에 학습한 요것에 따라서 우리가 성분으로 표시하면 이렇게 되겠죠? 얘는 바로 B1 빼기 A1, B2 빼기 A2 이렇게 우리가 각각의 성분을 표시할 수가 있고 또 그 다음에 크기도 잴 수 있죠? 그럼 AB의 크기는 AB 벡터의 크기 어떻게 되냐? 앞에서 여기서 우리 학습한 걸 다시 보면은 어디 있죠? 여기 있죠? 벡터의 어떤 벡터의 크기라는 것은 바로 뭐냐면은 바로 각각의 그 성분의 제곱의 합에다가 루트 씌운 거다라고 했었죠. 자, 따라서 얘도 이렇게 됩니다. 얘도 바로 여기다 이렇게 쓰면 바로 여기가 바로 A1, A, B1이죠. B1 빼기 A1의 제곱 플러스 B2 빼기 A2의 제곱. 이렇게 우리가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크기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여태까지 지금까지 벡터에 대해서 학습을 했습니다. 벡터의 성분에 대해서 학습을 하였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또 이런 걸 학습한 내용을 우리가 근거로 해서 이제 우리가 하나 이런 문제 있다 볼까요? 바로 예제 하나 볼까요? 어떤 게 있냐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A라는 벡터가 존재합니다. A라는 벡터가 성분이 1,0이라는 벡터가 있고 B라는 벡터가 바로 1,2라는 성분을 갖고 있다 합시다. 그럴 때 또 다른 벡터 C라는 벡터가 있는데 이 벡터는 바로 1,-2라고 합시다. 이럴 때 알아보니까 A 벡터는 아니 C 벡터, 이 C 벡터는 바로 A 벡터와 B 벡터의 적당한 실수배로서 이렇게 표현이 된다고 합니다. 예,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예. 즉, 요 벡터 주어졌을 때 새로운 벡터, 또 다른 벡터는 바로 이 두 벡터들의 어떤 실수배들의 합이나 또는 차로서 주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주어진다 하면은 이때 이 실수는 어떤 값이냐라는 문제가 있다고 합시다. 그럼 얘는 우리가 좌표로 나타내면 결국 매우 간단하게 우리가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C 벡터를 다 성분으로 표시하면은 1, 마이너스 2고 K의 A 벡터는 바로 1, 0이고 플러스 L은 B 벡터 바로 1, 마이너스 2니까 여기다가 이제 계산하면 얘는 바로 K의 플러스 L인가요? 그 다음에 0이고 2L이 되겠네요. 이렇게요. 자, 앞에서 우리가 두 벡터가 같다라는 것은 바로 뭐냐면 각각의 성분이 서로 같을 때 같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요 벡터의 성분하고 요 벡터의 성분이 서로 같으니까 결국 좌표가 같겠죠? 따라서 K 플러스 X 성분은 1이 될 것이고 Y 성분, 즉 마이너스 2는 아이고 2L이 되겠네요. 따라서 L을 많이 어디였을까요? L은 마이너스 1이 되고 그 다음에 L이 마이너스 1이니까 넘기면 K는 2가 되겠네요. 아, 이런 뜻이겠네요. 바로 C란 벡터는 A란 벡터에다가 2 두 배를 하고 B란 벡터에다가 마이너스 배 1배를 하면은 우리가 표현될 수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한 벡터를 다른 벡터들의 합으로서 또는 차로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바로 근데 이 개념은 앞에서 이거하고 큰 차이가 없습니다. 사실은 얘를 확장시킨 게 바로 요거라고 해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 우리가 벡터의 성분에 대해서 가장 기본적으로 배웠습니다. 성분으로는 벡터가 어떻게 표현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성분으로 표시된 벡터의 크기는 어떻게 될 것이며, 그 다음에 두 벡터가 같다라는 것은 성분 같은 것이고, 두 벡터의 들의 합과 차는 곧 각각 성분들의 합과 차와 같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한 게 이제 어떤 벡터들이 주어지면은 새로운 벡터는 기존에 주어진 벡터들로서 이렇게 표현될 수가 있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학습하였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